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수고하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전국 십만 목회자 기도회가 내일, 그러니까 이월 십구일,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월 십팔일 오전 한 열 시쯤 된 그런 시각인데, 내일 토요일 이월 십구일 열두 시부터 서울에 있는 어, 이, 광화문 이승만 광장, 뭐 너무나 자, 광고도 많이 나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국 십만 목회자 기도회에 꼭 참석하자는 그런 음, 뜻으로 어, 촬영을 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한 열 시쯤 된 시각이고, 여러분 마음에 꼭 안 드시더라도 우리 우파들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하나 되자는 의미에서 구독, 알림, 좋아요 또 아는 분들에게 많이 또 보내기도 하고 퍼나르기도 하고 해가지고 정말 우리가 좀 하나로 단결되는 그런 모습으로 꼭 삼월 구일 선거 때 승리하도록 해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분발이 필요한 지금 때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하자면은 전국 목회자, 그죠? 십만 기도회가 어, 내일 토요일 이월 십구일 열두 시, 오전 열두 시부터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열린다고 그러는데, 왜 지금 이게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 갈림길에 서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이 지금 완전히 갈림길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조금 잘못하면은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 거고, 좀 그래도 정신 차려서 하나 되어 가지고 바로 서면은 그래도 좀 고생은 우리가 했지만은 또다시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산화냐 비공산화냐, 그죠? 공산화냐 민주화냐 이 말이에요. 이 얘기는 뭡니까? 진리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죠? 진리로 연결이 됩니다. 진리 중에서 진리가 뭐예요? 기독교잖아요. 그죠? 보세요. 현실을 바라볼 때 공산화된 나라에서는 기독교 진리가 선포가 되고 기독교가 보장이 되고 있습니까? 민주화된 나라에서만 가능해요. 그런데도 목회자들도 뭐가 심한 건지 뭐 한 건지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참 기가 막히는 목사들 모습. 어떻게 그렇게 거룩해가 정치에는 뭐 정교 분리, 정교 분리 좀 똑똑하게 아세요. 왜 정교 분리가 생기게 됐는지, 그 내용이 어떤 건지, 왜 왜곡이 됐는지 좀 바로 좀 아세요. 어째서 내가 뭘 하나 머리에 뭐 들어오면 그게 최고 옳습니까? 그게 장로의 유전 아닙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나누든 나무라시든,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해가 왔으니까 그대로 해야 된다.
참 기가 막힐, 기가 막힐 뭐라 그래도 귓구멍이야 말도 안 들어가요. 귓구멍 말도 안 들어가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산화냐 민주화냐 하는 것은 우리나라 각 국가라는 것은 복음을 담는 그릇이거든요. 그릇에 또 오줌이 묻어 있는데 그게 복음이 되겠습니까? 응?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제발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개 보면은 이런데 불참하고 내몰라라 하는 이유를 가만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째는 뭐냐? 무관심이에요. 아무 관심도 없어. 내 배때지만 부르면 돼. 내 교회당만 키우면 돼. 내 높은 자리만 지키면 돼. 그게 제자의 모습입니까? 그게 제자의 모습이에요? 그게 진리의 모습이에요? 강 건너 불구경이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참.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뭐냐? 내 대신, 나 대신, 뭐, 딴 사람 하겠지, 뭐. 내가 뭐 나서가 뭐, 제가. 어? 내 안 와도 딴 사람 아니야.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하겠지. 내가 뭐, 그래가지고 바로 되면은 뭐 또 그게 붙어가지고 편성해가지고 뭐 또 살아가면 되고, 뭐. 이따위 짓거리 하는 인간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용기가 없어. 진리를 맞세워서 싸울 용기가 없는 거예요. 감옥 가기 싫은 거예요. 참 제자치고는 그죠? 대단하신 제자입니다. 참 제자치고는 대단하지. 그래서 돌아서 잔소리는 잘하고 잔소리 오르쿵 저러쿵 자기가 최고 거룩하고 최고의 목사인 줄 알고 요러쿵 저러쿵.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지. 똥오줌을 못 가려. 뭐가 뭔지, 뭐가 옳은 거고 뭐가 틀린 건지, 응? 뭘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뭘 신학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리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요, 아는지 모르는지 그야말로 무지해. 똥오줌을 못 가려. 이게 옳은 건지 저게 옳은 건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정교분리. 정치에는 관여 안 한다. 정교, 특히 정교분리야. 그죠? 이 인간들에게서 내가 몇 번이고도 얘기하고 전광훈 목사도 여러 번 하는 걸 내가 들었는데, 정교분리가 뭡니까? 미국의 그 토마스 제퍼슨이 가만히 보니까 잘못하면은 기독교가 또 핍박을, 세상 정부로부터 핍박을 당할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미국은 저, 저 청교도가 그저 세운 나라 아닙니까? 청교도들이 왜 메이플라워를 타고 목숨 걸고 대서양을 건너서 신대륙으로 왔습니까? 영국 왕실에서 예수를 못 믿도록 핍박을 하니까 그걸 피해서 목숨 걸고 나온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무관심하고 용기 없는 게 아니고, 그죠? 그래서 있을 땐 또 잘못하면은 정치가 기독교를 탄압할 것 같으니까 기독교를 탄압 못하도록 만든 법. 다시요. 단단히 들으세요. 제발 좀. 정치가, 세상이 기독교를 탄압하지 못하도록 만든 법이 정교분리입니다. 기독교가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아무 소리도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정교분리가 아니고, 전통이 메이플라워 타고 온 청교도의 정통이 기독교 진리 사수니까, 그죠? 또 있으면은 잘못하면은 세상 법이 그렇게 하려는지 영국처럼 또 기독교 바로 못 믿도록 억압하려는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억압하지 못하도록 세상의 정치 세력이 기독교를 억압하지 못하도록 만든 게 정교 분리예요. 그게 정교 분리예요. 정치, 세상이 우리 기독교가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말을 못하도록 하는 게 정교 분리가 아니고, 제발 좀 바로 좀 깨달읍시다. 아, 참. 좀 뭐 다 말로 우리 일본말로 아다마 이 참, 이 어떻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까? 어? 그래서 세금도 매기도록 말고 세상 정치가 기독교로 탄압하는 어떤 그런 장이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만든 게 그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왜곡된 게 뭡니까? 일제시대, 그 다음에 박정희 시대. 그걸로 말로 싹 바꿔가지고 정, 정치하고 종교는 분리다, 아무 소리 하지 말아라. 일본 놈들이 억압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박정희 시대 독재하기 위해서. 원 내용은 제대로 좀 알아요. 응? 제대로 좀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뭐 똑똑한 것 같은데 몇 번 제가 얘기하면 저는 사십이 넘어서 문학을, 저, 저 신학을 했기 때문에 정말 좀 알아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오늘 갈런지 내일 갈런지 언제 천국 갈런지 모르는 이 나이에도. 새까만 젊은 인간들이 뭐 해요? 장자리 메고 뭐 해요? 예? 장자리 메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총회장 하면 뭐 합니까? 노회장 하면 뭐 합니까?
기독교 총연합회 뭐 회장하면 뭐합니까? 장님이 장님을 끌고 가고 앉아있는데. 그래서 이 정교 분리를 알기 때문에, 그죠? 정교 분리를, 이 내용을 알기 때문에 기독교 진리가 무너질 때는 목숨 거는 거예요. 목숨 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열두 제자죠. 정치에 무관심할 것 같으면 왜 열두 제자는 전부 다 순교합니까? 예? 로마 정치에 간섭 말아야죠. 일본 놈들처럼 왜 간섭하느냐 이렇게 나와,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지 말아야죠. 왜 열두 제자는 전부 순교합니까? 왜 손장원이나 주기철이나 그 다음에 한상동 목사 같은 사람분들, 그런 분들 왜 일제시대에 전부 항거해가지고 순교해요? 예? 그리고 성경에도 보면은 역사서, 그죠? 있죠. 뭐 딴 것도 있지만 역사서 사무엘부터 해가지고 열왕기, 그 다음에 역대서 전부 정치 얘기잖아요. 성경이 틀렸습니까? 이런 왕이 나가 이렇게 정치하면 잘 되고 이런 왕이 나오면 정치하면 안 된다 하는 그걸 얘기해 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고 바른 정치를 하라는 그게 역사서지 뭐예요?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뭐 딴 거는 놔주더라도. 어? 그리고 또 한번 물어봅시다. 정치에 참여하면 안 된다는 분들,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죠, 그죠? 선거에 참여하는, 선거하는 이거는 정치 행위입니까? 정치 행위 아닙니까? 예? 전부 기권해버려야 되겠네요. 지방선거 할 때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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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 뭐 단체장 선거할 때 전부 기권해버려야 되겠네요. 정치에 관여 안 한다면서. 관여하면 안 된다면서. 어디서 나온 그 논리들이에요. 자기가 생각하면 무조건 그게 옳고 진리보다도 옳고. 물론 우리가 생각하고 머리 쓰고 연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결론이, 내가 어떠어떠한 그 결론이 성경적이냐 성경이 아니냐고 이걸 비교를 해봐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성경대로 해야지 성경대로 아닌 내 나름대로의 결론이 있다면 이거는 사정없이 무너뜨려 버려야 돼요. 내버려야 돼요. 그런데 이게 옳아. 내가 경험하고 내가 연구하고 내가 생각한 요게 옳고 성경 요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유주의가 나오고 해방신학이 나오고 물량주의가 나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제발 좀 우리 정신 좀 차립시다. 참 너무너무 답답해요. 너무너무 답답해.
그렇다고 교인들이 뭐, 뭐 그렇게 깨어나느냐? 참, 교인들도 어차피 교인들은 자기 교회 담임 목사의 그 목회 방침에 진리 선포하는 그 내용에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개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다니는 지금 교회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있다고 나오세요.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하는 교회, 그게 교회입니까? 저보고 뭐, 뭐, 어? 성전 파괴자? 교회 파괴자라 할 겁니까? 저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더 진리에 가까이 가서 성경대로 하다가 우리의 궁극의 목표 뭐라고 그래요? 천국에 가자 이 말이에요. 나는 그 얘기를 하는 것이지 왜 내가 그, 저, 저 기독교를 파괴할 겁니까? 교회를 무너뜨릴 겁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어떻게 그걸 감당하려고? 그런 뜻이 아니고 제발 좀 안 그러면은 좀 담임 목사님한테 좀 얘기를 좀 하든지. 정말 이유를 무관심한 것, 나 대신 누가 하겠지 하는 것, 용기가 없는 것, 뭐가 뭔지 똥오줌도 못 가리는 무지, 정교분리다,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결론이 정치에 참여하면 안 된다라지만은 성경이 볼 때는, 우리가 우리의 선배들이 볼 때, 열두 제자를 볼 때에 이것은 정치인이 되어서는 물론 안 되죠. 정치인이 되어, 목사가 정치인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은 목회 관두고 정치로, 정치인으로, 정치가로 나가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뭐가 돼야 되고요? 늘 얘기지만 정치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 정치가 어떤 이유에 이런 형태의 정치가 들어서느냐, 이런 형태의 정치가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우리 진리가 선포될 수 있느냐, 진리가 무너질 수 없느냐, 진리가 파괴될 수 있느냐, 이런 중요한 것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고 지금 문재인 정권이 만약 정치를 잘해가 굉장히 기독교를 잘 믿게 해준다. 그럼 뭐 한다? 뭐 광화문에 모일 겁니까? 어? 그 바쁜 시간에 돈 들어가면서 우리 지금 양산에서 뭐 지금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관광버스 대절하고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저도 내일 올라갑니다. 바빠는데, 바쁜데 이 나이에 뭐 할 일이 없어서 뭐 서울 구경하러 갑니까? 이 짓 하고 앉아 있겠어요. 복음이라는 것은, 국가라는 것은 공산화가 되느냐 민주화가 되느냐 하는 것은 진리를 담는, 복음을 담는 그릇의 형태예요. 그릇의 내용이에요. 기독교가 이, 존재하느냐 없어지느냐 하나 그런 중대한 일이 벌어지는데도 내가 무관심한다, 내 대신 어느 놈이 할 기다, 나는 용기도 없다, 나는 뭐가 뭔지도 모르겠다, 이런 엉뚱한 어? 정교분리 얘기를 하고 앉아있고 이래가 되겠느냐 이 말이야. 목사는 새끼들이 왜 여기야 나옵니까 또. 그래가 큰 소리를 더 쳐요.
말하면 뭐 차라리 뭐, 뭐 가만히 뒤에 앉아 이제 돌아서서 뭐가 어쩌고 저쩌고 정치가 어쩌고 저쩌고 저거 보고 하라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들이, 특히 용기가 있어야 지랄 가서 앞에 하죠. 대통령 앞에 밥 처먹으러 가가지고 말을 하지요. 용기가 있어야. 병신 같은 것들. 아까 얘기했지만은 정치인이 되라는 거다. 정치가가 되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치적인 행위에, 이거 선거 아닙니까? 바로 삼월구 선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선거하라고 그러죠. 교인들 보고 선거하지 마라 그럽니까? 이거 정치행위잖아요. 정치적이잖아요. 정치행위잖아요. 음? 왜? 어떤 정부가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공산화냐 민주화냐, 기독교 진리가 존재하느냐, 기독교 진리가 파괴되어버리고 없어지느냐, 엄청난 그런 갈림길에 서가 있다 이 말이야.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응? 거룩한 목사님들이요, 꼭 부탁합니다. 꼭 부탁합니다. 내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니까 내일 이월 십구일 토요일 열두 시부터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전국 십만 목회자 기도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엄청난 얘기입니다. 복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진리가, 기독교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못하느냐 하는 그런 갈림길 기로에 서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무관심합니까? 보세요. 열두 제자들, 어? 주기철 손양원, 한상동 이런 분들 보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기독교 진리가 무너지려고 할 때는 너무 그리 거룩한 척 하지 말아요. 장교, 장, 저 장로의 유리처럼 내 생각이 옳다고 가만히 있지 마. 언제든지 내 생각은 기도하고 연구하면서 성경적이 아닐 때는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거를 죽을 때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저도 그래요. 지금은 이걸 옳다고 외치지만은 만약에 성경적으로 틀렸다 그러면 저는 그 자리에서 언제든지 고칩니다. 그러나 지금 순간까지는 이것이 절대적으로 옳기 때문에 제가 담대하게 지금 외치는 겁니다. 그러나 항상 연구하면서 내 생각이 나는 이렇다라는 그 내가 내린 결론이 성경을 무너뜨리지는 있지 않느냐, 성경에 어긋나고 있지는 않느냐 늘 점검합니다. 그래서 성경대로가 아니면 내 결론을 과감하게 무너뜨려야죠. 이런 이유로 참석하라는 목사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내일 전국 십만 목회자 기도회 열두 시부터 광화문 광장, 이승만 광장에서 한다고 합니다. 전부 다 모든 목사님들 참여하세요. 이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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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남이고 호남이고 뭐, 뭐, 고신이고 합동이고 뭐 이런 거 따질 때가 지금 아닙니다.
전광훈 목사가 하니까 아이고 나는 뭐 이거 시기 질투가 나서 내 몰라라. 그것도 할 때도 아닙니다. 그거는 나중에 하세요. 우선 진리가 사수가 돼야 될 것 아닙니까? 진리가. 응? 복음을 담는 그릇을 바로 세워놓고 뭘 해야 될 것 아닙니까? 내일 꼭 참석하시고 성도 여러분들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지시고 정말 복음을 담는 그릇을 제대로 먼저 만들어 놓읍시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